우린 포위당했다. 태양계 외곽에서 무수한 창끝이 우리를 겨누고 있다. 검은 함대는 우리를 전멸시킬 수 있었지만 기다렸다. 왜일까? 사바툰은 더 많은 걸 알고 있다. 그것이 그녀를 살려두는 유일한 이유이며 그녀도 그 사실을 알고 있지. 시부아라스가 그녀를 끈질기게 쫓는 것도 검은 함대와 동일한 존재의 명을 따르기 때문이다. 허용된 시간 동안 그녀가 알고 있는 비밀을 최대한 많이 알아내야 한다. 분명히 우릴 배신할 것이다. 사바툰처럼 야비하고 이기적인 생명체가 할 줄 아는 건 그것뿐이지. 벌레를 떼어내기 위해 내 도움이 필요하지만 그 후엔 눈먼 우물을 정렬해야 한다. 남은 테키언들을 구출하면서 사바툰의 이야기를 들어봐라. 미스라악스가 말했던가? 누구든 괴물들 곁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 얼마나 오래 그래야 하는지는 말하지 않더군.
엄청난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이 일이 끝나면 과연 마라가 약속대로 날 살려보내줄지 의문이 든다. 날 죽이는 것이 너희 최종 목표겠지. 안 그래? 너희는 지난 수년간 많은 생명을 빼앗았다. 하나만 묻겠다. 너희가 싸운 적들 중 그 고스트를 보며 수호자가 강한 이유가 이거구나 라고 깨달은 자가 몇이나 있었지? 많진 않겠지. 확인차 총을 쏴본 자들도 있었을 거다. 케이드 때처럼. 그럼 고스트 너머의 것을 본 자는 몇 명인가? 너희 빛이 여행자와 이어진 걸 알아차린 자들, 그리고 여행자에게 무기를 겨누었던 자들은 몇 명이나 있었나? 영리한 자들도 몇몇 있었지. 위험한 자들. 떠오르는 이름들이 있을 거다. 잘 들어라. 내 너머에 있는 벌레를 보고 내 벌레 너머에 있는 훨씬 더 극악한 존재를 보아라. 그 다음 네 손에 쥐어진 그 작은 총을 보고 말해보아라. 그걸로 뭘 할 수 있겠나?